일 등은 내 거야.
몇 번 럭키드로우 몇 등 당첨되고 싶나요?
삼십만 원. 일 등.
저는 이십육 번.
다른 데 이제 좋은 데로 또 가게 돼가지고.
잘 먹고 잘 자고 잘 살겠습니다.
레어라는
하고 계세요?
네.
주차 필요하신 분 주차
몇 번 뽑았어요?
내 나이.
거짓말. <laughs> 오늘 사회를 맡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너무 부담이 되고요. 제가 이런 자리를 좋아하지 않는데 그래도 직원분들의 재미를 위하여 힘써보겠습니다.
제일 서, 인기 있을 것 같은 선물은?
사실 제가 준비한 건 그냥 약간의 위트를 포함한 선물이어가지고 잘은 모르겠지만 아주 귀여운 선물이 하나 있답니다. 제 개인 취향을 반영한?
오늘 발표하시는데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.
저는 늘 짧았어요. 저분들. <laughs>
오늘 송년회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, 기분이 너무 좋고 내년이 또 기대가 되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송년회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한 해를 마무리하는 날이어서 즐겁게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어, 너무 좋습니다. 오늘 뒤에 보니까 뜨거운 게 한 열두 개 정도 배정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.
마지막 송년회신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떨립니다.
아이션은 왜 이렇게 많은?
당 떨어질까봐.
그 발표 오래 하시기로 유명하다고 소문나셨던데.
아, 그런가요? <laughs> 하고 싶은 말이 많아가지고.
오늘도 길게 하시나요?
어, 오늘은 정해진 시간 안에 꼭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 분 배정받아가지고.
삼십 분이나요?
네.
혹시 경서님도 삼십 분 받으셨나요?
삼십 분 받긴 했는데 이십 분 정도에 끝날 것 같습니다. 네.
몇 분 예정이신가요?
저는 작년에 오 분 배정받아가지고 올해는 조금 더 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올해는 몇 분 배정 받으셨죠?
일단 십 분이긴 한데 모르겠어요. 작년에도 십 분이었는데 앞에서 길게 하니까 오 분이 줄더라고요. 아, 절레절레.
주머니에 두고 이따 먹어요. 이걸 왜 찍어요? 이따 졸리면 또 와요.
오늘 송년회인데 기분이 어떠세요?
아시죠? 저 운 엄청 좋은 거?
맞아. 오늘 목표 등수는?
저 팀장님들 선물은 다 받아가려고요.
혼자서요? 럭키드로우 몇 등 당첨되고 싶나요?
일 등.
작년에 일 등 당첨되셨잖아요. 올해도 일 등 하고 싶으신가요?
무조건이요.
양보하실 생각은?
없어요.
<laughs> 오늘 송년회 기분이 어떠세요?
첫 송년회인데 뭐 좋은 거 타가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
두 번째 송년회인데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습니다.
오늘 당첨 원하는 선물은?
원하는 선물이라기보다는 좀 저희 회사랑 잘 맞는 번호 아닐까, 이 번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몇 번째 송년회시죠?
아, 네 번째?
어떠세요? 네 번째 송년회를 맞이하셨는데?
맞이할 줄 몰랐고요. 뭐, 네, 그렇네요.
오늘 원하는 선물 있으신가요?
그래도 십 등 안에는 좀 들어봐야 되지 않나. 제가 사 년 동안 한 번도 못 받았거든요. 그래서 꼭 십 등 이상으로 받고 싶습니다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일 등은 내 거야.
몇 번 뽑았어요? 몇 번?
저요? 제 생일에 맞는 숫자로 뽑았어요.
생일이 십오 일인가요?
아니요, 오월 십일 일이어서.
전혀 억지 아니에요?
제 감수성을 좀 가져주세요. 생일 감수성 모르세요?
네, 십오 번 응원할게요.
저 이백팔 동 살아서 팔 번. <laughs> 나도 의미, 나름 의미가 있었구나.
아, 그렇구나. 몇 등 당첨되고 싶나요?
당연히 이 등? 일 등 선장님 가지고 저 이 등 할게요.
그럼 일 등 되면 양보할 거예요?
아, 그건 아니에요.
지금부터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송년회 및 그리고 사업 발표가
아니에요. 거짓말이에요.
네.
이십육 년 저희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요. 작년에 좀 약간 강한 피드백을 받으셨던 뭐 유모 팀장님께서는 너무 함축적으로 주셔서 과연 저걸로 발표가 될까 약간 이런 정도로 시간을 좀 많이 주셨, 주셨는데 그 정도로 저희가 여러분의 의견을 좀 강하게 청취하고 전달드리고 있다는 거 저 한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.
들이 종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
그래서 일 년 동안 뭘 했냐면 좀 얘기가 길지만
관계는 새해 대기시
리뷰를 먼저 시작할 건데요.
전달해보고자 합니다.
시간 단축을 요청 주셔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하겠습니다.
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
나이가 들면 시간이 더 빨리 가기 때문에 더 아쉽습니다.
전 세상에 탈출해서 너무 행복합니다. 다이어트 성공했습니다. 결혼해서 행복했습니다.
잘 흘러갔네요. 유난히 뽑은 걸 제일 잘한 것 같습니다.
저속 노화가 진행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고요.
경진님의 저속노화를 위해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해주세요. 하나 둘 셋.
저속!
왜 이렇게 잘 떴어요?
맛있겠죠?
저 두, 두 번 떴고요. 하나 저기 있고요. 두 번째 떴어요.
빠르시네.
오세영! 우수사원상을 선정하여 상을 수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
우수사원으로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부족한 게 너무 많은데 올해 다 너무 고생하셨겠지만 각 부서에서 최선을 다해주시는 저희 디자이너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올해도 수고하셨습니다.
드로우를 진행을 할 건데 올해는 퀴즈를 조금 낼 겁니다.
오 분!
오 분!
사백삼십 미터.
다운! 오 분은 맞아요. 오 분은 정답.
삼십구!
정답! 아, 정진님! 정진님을 타고 다니시는 정진님 타고 다니시는
너무 못 맞히니까 내가 맞춰.
십육 번. 왜 이렇게 잘하세요? 수건 세트를 누구를 생각하면서 샀는지 좀 그런 거 좀 들어볼게요. 어.
팀원들 생각하면서 샀어요. 아니, 어제 까먹고 있다 급하게 그냥 샀어요.
저는 내년에 뭔가 더 간직하고 싶은 순간이 많아졌으면 해서 샀어요.
저는 모두가 간절히 바라고 필요로 하는 그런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
이십삼 번입니다.
십일 번이요.
십구 번. 집에 놓기만 하면 돈이 들어온다는 알 항아리 준비했습니다.
돈이 많이 들어오시길 바라면서.
하이퍼 하이직에서 제일 좋은 게 그 레어라는 술 샴페인인데요. 원래 레어는 이렇게 좀 이렇게 앞에 금, 금장이 있거든요. 삼십구 번.
죄송한데 이거 좀 다시 뽑을까요?
어떻게 또 이렇게 퇴사 선물을 좋은 걸 받아가셔가지고 고 이제 뭐 떠나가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간단히 조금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.
퇴사 선물을 받게 돼가지고 참 뿌듯합니다. 다른 데 이제 좋은 데로 또 가게 돼가지고. 하지만 이 모든 이 일련의 것들은 여기서 이제 대표님을 비롯하고 또 많은 분들이 많이 알려주셔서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잘 해주실 거라고 믿고 <laughs> 감사했습니다.
저희 호주님이 아가를 낳으셨죠?
다들 아기를 좀 낳았으면 이 기쁨을 다 한번 누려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잘 먹고 잘 자고 잘 살겠습니다.
일 년이 너무 항상 빨리 가잖아요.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또 빨리 갔는데 고생 정말 많이 하셨고 올해 괴로움이 있었어도 다 그게 나의 추억과 실력이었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다 좋은 마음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오늘 고생하셨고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